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연 하나 보내봅니다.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얼굴도 알고 목소리도 알고 언젠간 고백하려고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사정이 있어서 연락이 잠시 안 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사정이 끝나고 걔가 먼저 선톡을 보내더라고요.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톡을 했어요. 그리고 며칠이 지나고 제가 여친이나 사귀어라 라고 보냈는데 걔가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. 어떤 언니를 사귄다는 거예요. 그 언니가 고백해서 사귀었다고. 순간 충격이 사라지지 않았어요. 그리고 딱 마침 그날 고백하려고 다짐하고 있었던 날인데 충격적인 사실을 들으니 눈물이 터졌어요. 제가 멍청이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때 둘이 사귀어서 기쁘다 라고 보냈어요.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포기하고 그 커플을 응원할까요? 아니면 포기하지 않고 조용히 짝사랑만 하고 있을까요?
네, 잘 들었습니다. 사실 이 사연은 제가 아는 언니 사연이에요. 이 사건 이후로 제가 많이 위로를 해서 지금은 덜 힘들어졌어요. 하지만 아직도 고민 중이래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 건가요? 포기할 건가요? 포기하지 않을 건가요? 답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슈디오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